안녕하세요, 돌미나리티비입니다. 오늘은 마격사 스탯에 대해서 제가 정리를 해드렸었는데 리니지w 공식 유튜브에 리아님께서 나오셔서 마격사 스탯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리했던 내용 중에 틀린 부분이랑 그리고 리아님께서 정리해주신 부분이랑 합쳐서 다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리니지w 공식 유튜브 채널에 와보시면 여기 리아님께서 삼 일 전에 이렇게 올려주셨거든요. 어떻게 보면 엔씨에서 유저들을 위해서 게임 내 정보를 이렇게 자세히 알려주는 거는 처음인데요. 좀 아쉬웠던 거는 마격사가 나오기 전에 논란거리가 없게 미리 이런 정보를 제공하는 영상이 나왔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고요. 일단은 제가 준비한 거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격사는 평타와 스킬 공격으로 나뉘게 됩니다. 기존의 격수들은 다 평타 공격을 하고요. 원거리도 마찬가지고, 마법사 같은 경우에는 완드질을 하거나 아니면 지팡이를 들고 근거리 공격을 하죠. 아니면 스킬을 쓰면서 스킬 공격을 하거나, 네, 그렇게 나뉘는데 마격사는 사실 하이브리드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본 공격이랑 이 스킬 공격 이렇게 크게 두 개로 나뉘는데요. 기본 공격은 평타 그리고 트리플 피스트라고 세 대씩 날리는 거, 요거로 구성이 되어 있고, 스킬 공격에는 Frozen Field나 Frozen Break, 뭐 Frozen Dash 요런 것들이 있습니다. 요런 것들을 따로 놓고 봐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기본 공격부터 볼 건데요. 리아님께서도 말씀하셨다시피 기본 공격의 판정은 물리 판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번에 실험했던 거랑 동일한 결과인데, 이 마격사 입장에서는 이 기본 공격의 명중률을 높이려면 마법 명중을 올려야 되고 물리 방어력 무시, 그리고 근거리 회피 무시를 올려야지 명중률이 상승을 합니다. 그리고 기본 공격에는 이 데미지가 또 존재하잖아요. 스킬 데미지랑 별개로 이 기본 공격의 데미지도 마찬가지로 INT 기반의 격수이기 때문에 마법 데미지나 마증, 마법 치명타 데미지, 마법 데미지 reduction 무시, 마법 방어력 무시, 이런 스탯들이 관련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래 보시면 근거리 명중이 아니라고 나오고요. 근거리 치명타도 아닙니다. 마법 치명타에 의해서 기본 공격이 결정이 되고, 이 기본 공격의 데미지 자체도 마법 데미지랑 마법 증폭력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근거리 쪽 관련된 스탯은 전혀 아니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러면 스킬 공격으로 왔을 때는 이 Frozen Field나 Frozen Dash나 Frozen Break는 기본 공격의 데미지와 마찬가지로 마법 데미지, 마증 요런 것들이 다 상관이 있을 것 같습니다. 리아님께서 설명해드린 대로 스펠 데미지는 그대로 마법 방어력으로 막아야 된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마법 방어력 무시도 여기에 들어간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공격자인 마격사, 그리고 방어하는 사람, 뭐 격수나 원거리나 같은 마격사일 경우에 나눠서 좀 생각을 해봤는데요. 기본 공격의 명중은 마법 명중이나 근거리 회피 무시, 물리 방어력 무시 요런 게 있을 것 같고, 방어하는 입장에서는 물리 방어력이 높아야 되고 근거리 회피가 높아야 되고 절대 회피가 높아야지 회피율, 미스나 evade가 높아집니다. 그리고 방어하는 입장에서 데미지를 감소를 시키려면 마법 방어력이 높아야 되고 damage reduction이 높아야 되고 근거리 치명타 무시가 높아야 됩니다. 자, 왜냐면 여기서 나왔듯이 치명타는 근거리 치명타 무시로 결정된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마격사 입장에서는 마법 치명타가 적용이 되는데 방어하는 입장에서는 근거리 치명타 무시로 결정이 돼요. 마법 치명타 무시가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방어하는 입장에서도 근거리 치명타 무시로 봐야 되고요. 근데 여기서 좀 헷갈리는 게 마법 증폭력 무시가 있고 근거리 증폭 데미지 무시가 따로 있습니다. 스탯이. 과연 여기에서는 근거리 증폭 데미지 무시가 결정이 될지 마법 증폭력 무시가 결정이 될지 요거는 좀 헷갈리긴 하는데 제 의견으로는 이 기본 공격에서 데미지 감소는 근거리 증폭 데미지 무시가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마격사는 격수이고 방어하는 입장에서 보시면 근거리 치명타 무시로 결정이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 마법 계열의 뭐 명중이라든지 데미지 자체가 기본 공격일 경우에는 이 방어하는 입장에서는 전부 다 근거리로 보여진다는 얘기죠. 네, 그렇기 때문에 근거리 증폭 데미지 무시가 맞을 것 같고 스킬 공격에서는 마법 증폭력 무시가 또 들어갈 것 같습니다. 네, 요거는 나눠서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마격사 세팅 가이드로 해서 마안을, 안타라스 마안을 추천드렸습니다. 안타라스 마안을 제가 추천드리는 이유는 그 전 실험 결과로 봤을 때 피격자의 마법 방어력이 올라가면 적중률이 더 낮아졌기 때문에 그런 결론을 냈었는데 어, 엔씨에서 공개한 정보로 봤을 때는 발라카스 마안으로 가셔야 된다는 거를 예, 추천드립니다. 제가 처음에는 발라카스 마안에다가 법사 스탯으로 가야 된다고 했는데 두 번째 영상에서는 안타라스 마안을 추천드렸어요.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너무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다음부터 실험을 통해서 영상을 올릴 때는 최대한 많은 검증과 크로스 체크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혼동이 없게끔 최대한 정확하게 실험을 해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안타라스 마안도 사실 마방을 깎기 때문에 데미지 측면에서는 좋기는 해요. 하지만 이 공명 효과라는 게 상대방이 카메라를 감고 있으면 공명 효과가 막아지거든요. 그래서 공명 효과를 넣기도 사실 어렵고 안타라스 마안의 공명 효과가 들어간다고 해도 주요 스킬들의 쿨 타임이 되게 깁니다. 그래서 폭딜을 넣을 수 있는 상황이 매우 낮고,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발라카스 마안으로 물방을 깎아서 적중률을 높이는 게 맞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사냥을 할 때는 거의 다 평타나 트리플로 사냥을 하기 때문에 기본 공격으로 거의 사냥을 하신다고 보면 돼요. 뭐 프로즌 필드는 사냥 때 적용이 안 되고 프로즌 브레이크는 사냥 때 적용이 되지만 데미지가 약합니다. 그거는 이제 쟁용이라서 다음 영상 때 제가 올려드릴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안타라스 마안보다는 발라카스 마안이 사냥이나 예, 쟁용이 훨씬 더 좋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유월 달에 만 시스템이 개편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색깔이나 스탯들을 변경을 할 수가 있다고 했습니다. 어, 이건 업데이트 내용이 나온 건데 발췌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월 중 업데이트 예정이고요. 클래스 체인지 시 부담을 줄일 수 있도록 유월 중 만의 공명, 색상과 안에 들어있는 옵션을 변경할 수 있도록 개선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 조건이 있는데요. 확정한 모든 단계의 공명이 동일할 경우, 색이 동일할 경우에 공명 색상을 변경할 수 있도록 개선 예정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확정한 마한의 일부 옵션을 다른 옵션으로 변경할 수 있도록 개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만 교체 가능 능력치라고 해서 이렇게 또 업데이트에 나와 있거든요. 보면 이제 근댐, 원댐, 마댐 이렇게 서로 바꿀 수가 있고, 명중도 바꿀 수가 있고, 치명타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뭐 치명타 무시, 뭐 힘, 덱스, 인트 이 사이에서도 바꿀 수가 있고, 피브이피 쪽, 피브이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근거리 회피력 무시나 뭐 원거리 회피력 무시, 제일 고급 스탯이죠. 이런 것들은 이제 마법 증폭력과 또 교체할 수 있다고 하고요. 근데 여기서 좀 의문인 게, 자, 일단 보시면 만에 만약에 내가 초록색으로 두 개밖에 안 맞췄을 경우에도 이 두 개를 색상을 변경을 해줄지, 아니면 빈 곳 없이 색깔을 동일하게 뭐 초록색으로 다 맞췄을 때 발라카스로 넘겨주든지 안타라스로 넘겨주든지, 요거는 의문이긴 한데, 제가 볼 때는 이거 두 개만 맞췄더라도 색상 같으면 무조건 다 넘겨줘야 될 것 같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격수로 하고 있는데 근거리 데미지가 아니라 세 번째 거를 타협을 해서 만약에 원거리 데미지로 했어요. 근데 클래스 체인지 때가 아니라 뭐 다이아나 다른 재화를 들여서 이 원거리 데미지를 바로 근거리 데미지로 바꿔줄 수 있느냐, 이거는 좀 저는 부정적으로 보고 있거든요. 이거는 저의 의견이지만, 내가 만약에 격수인데 원거리로 클체를 할 거다, 그때 한해서만 근거리를 원거리로 바꿔줄 건지, 그러니까 흔히 클래스 체인지 때 착용 가능한 무기만 내가 클체할 클래스의 무기로 바꿔주는 그런 시스템으로 도입이 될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여태까지 마한을 맞추려고 용마석 엄청나게 쓰신 분들이 많은데, 아마도 상시로 막 원거리나 근거리 이런 거 상관없이, 클체와 상관없이 변경을 해준다면 어, 유저 입장에서는 좋겠지만 엔씨 입장에서는 지금 주요 비엠인 용마석 팔이가 이제 더 안 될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저는 부정적으로 좀 보고 있거든요. 어쨌든 유월 중이기 때문에 예, 금방 자세한 내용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한의 스탯은 마증, 마명, 인트 순으로 우선순위를 정해서 확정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리아님이 또 이 탄, 삼 탄 이렇게 올리실 것 같은데 그 내용들 보고 정리할 거 있으면 또 따로 영상을 제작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돌바이.